이병찬님 노래 듣는 날입니다.
그래요.
아, 수많은 신청곡들이 왔는데, 네.
그 중에서 오늘 택한 그 one pick은 뭔가요?
One pick은 저기 SY 황님이 지금 한국에서 2시 24분을 지나고 있는데 잠을 못 이루고 있잖아요.
수많은 신청곡 중에 어야, 이 노래를 꼭 듣고 자겠다.
그렇죠.
목표가 있잖아요. 목표가 투철해.
오늘 밤이 우리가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의 밤이 끝나지 않았으면 해.
여기에서 멈췄으면 좋겠.
그렇죠.
이 순간을 영원히.
네, 아름답습니다.
좋아요. 병찬님의 아주 달달한 목소리로 녹여드릴게요.
가까운 듯 멀리 우리 시작이 조금 어설픈 맘으로 밤 비출 때 서로 다르게 그려온 그 빛들을 따라 선을 이어 우리들의 이 밤을 맞이해 검은 도화지에 그림들을 그려주던 그 시간들 소중히 간직해. 많은 밤들 중에서 우린 가장 빛났고 아름답게 퍼지며 환히 비춰주고 지쳐있던 마음에 가끔 힘이 들 때면 나는 널 보며 천천히 걸어갈 거야. 검은 도화지에 그림들을 그려줬지. 추억들이 저 멀리 보이게 많은 밤들 중에서 우린 가장 빛났고 아름답게 퍼지며 환히 비춰주고 지쳐있던 마음에 가끔 힘이 들 때면 나는 널 보며 천천히 걸어갈 거야. 내 꿈을 꾸게 해준 너에게 약속할게.
소원의 별 되어 널 지켜줄게. 사랑해 난 우리들의 밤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침이 찾아오면 널 볼 수 없겠지만 밤하늘 아래에서 너를 기다릴 거야. 꿈에서 만나는 너 밤을 기다릴게 언제나 내게로 다시 내 밤에 빛을 내줘. 작은 불빛 하나 없는 곳이라도 난 네가 있기에 안심하게 돼. 이런 마음 알까 거기 있어줘서 외로운 맘이 미소를 띠게 돼.
가수들도 그 노래를 부를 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세요.
연주자들도 그렇고 감사합니다. 연주자들도 그렇고 우리 DJ들도 마찬가지고 그 소리를 내는 사람은 그 사람의 심성이 성격이
네네. 네. 네. 고스란히 묻혀오죠.
소리에 나옵니다.
그럼요.
그렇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명희 씨도 그렇고 더 내면을 잘 다스려야지 좋은 연주자, 좋은 가수, 좋은 DJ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맞는 말이?
그거를 많이 깨닫는 게 요즘 뭐 유명하신 분들이 한순간에 이렇게 나자빠지는 사태들을 많이 보면서 아, 우리 사랑하는 가수들이 정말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정말 원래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네. 한순간에 그도 그럴 것이요.
네.
이게 이제 이 leopard가 뭐죠? 이 표범이 자기의 무늬를 바꾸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네, 네.
그러하지만 많은 노력과 숙달과 그것도 이제 습관을 들여서 본인의 그 절제심을 발휘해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네네. 음.
하루하루를.
네.
그래서 제가 그 용희 씨하고도 간간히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초심을 잃지 않는 거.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저는 김초지입니다. 우리 이태용 씨는 이일관임 씨예요.
음. 네네.
초지일관되게 사람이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타성에도 젖을 수 있고 좀 더 내가 가진 역량보다 운과 또 많은 사랑을 받아서 더 많은 것들 내가 가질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명예나 돈이나 명성들이 함께 따라올 수도 있어요.
음.
그건 참 부러운 일이죠.
네.
그렇기는 하지만 이게 내가 처음부터 그 자리에 가 있는 사람이 몇 없잖아요. 그랬을 때, 저와 또 뭐 태용 씨랑 늘 마음가짐을 초심을 잃지 말자.
음.
초지일관되게 살자.
그러게요. 네.
그러면
자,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손바닥으로.
네.
네. 자, 그런 아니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요즘.
뭐 갑자기 그 의미심장해 했어요.
그런 사건들을 많이 보면서.
생각이 깊네요.
네.
혼자 잠 못 이루는 밤에. 그 밤의 끝을 잡고요.
아니, 우리가 이제 방송 듣는 우리 애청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이 밤의 끝을 잡고 그런 생각들을 막 꼬리에 꼬리를 물고 한 거예요.
잠실로 널 묻어야겠지. <laughs> 꼭 이렇게 해줘야지 <laughs> 넘어간다니까.
아니, 딕션을 좀 정확히 살리고 발음에 신경 써주세요.
아, 잠실로.
나훈아 선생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확실하게.
그렇죠.
네.
발음을 살려라. 발음을 정확히 해줘야 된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병찬님이라든지 명선님은 인성이 아주 순수한 소년 같은, 네, 인성이 있죠. 네, 맑은, 네, 끝까지 우리 지켜갔으면 좋겠습니다.
맑죠. 네.
네.
그렇죠. 그 유지되는 것도 바라보면서 옆에서 이제 좋아해주는 팬들이 함께 그 마음을 간직해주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니까요. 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뭐 해야 되는 시간이죠?
네, 아재 개그.
아재 개그 시간인데, 예,
제가 세 개를.
오늘 약간 여유가 있어가지고, 네, 이런저런 쓸데없는 잡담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그 밤의 끝을 잡고 생각했던 거를 밖으로 이렇게 끄집어냈군요.
아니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다짐해보는 거죠.
<laughs> 부담이 되지는 않았을까요?
그럼요.
왕부담이요?
네.